산, 딸, 딸,
산딸기. 에이, 아니 무슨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먹는 산딸기 말고요. 초소형 PC 라즈베리파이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얼마 전 나를 당황케 했던 이 녀석. 이십오 달러 PC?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으나 이 녀석 무조건 사야 한다. 무려 천팔십 피 동영상도 재생이 된답니다. 하지만 국내에선 정식으로 판매되지 않아서 급 좌절. 그러나 국내 오픈마켓을 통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보고도 없이 광속으로 결제 완료. 아, 왔다. 정말 작다. 이, 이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죠? 우선 나는 이 녀석의 정체가 궁금했다. 출시는 작년 이월, 폭발적인 판매량을 보인 라즈베리파이의 원래 목적은 저소득층 학생이나 어린이를 위한 컴퓨터 교육용으로 제작됐으나 일반인 소비자, 개발자에게도 큰 인기 상품이란다. 크기는 정말 작다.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에이알엠 프로세서와 우리에게 친숙한 몇 가지 포트. 아, 사긴 샀는데 정작 중요한 건 윈도우 오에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듣도 보도 구경도 못 해본 리눅스 오에스라니. 그렇다. 이 녀석은 나 같은 컴투자가 아닌 개발자에게나 어울리는 녀석이었던 것이었다. 하지만 이미 샀으니 뭐라도 해야 할 판. 나의 첫 번째 목표인 동영상 재생용으로 만들기 위해 서핑을 시작한 결과, 아니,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다니? 우선 이 녀석을 완전체로 만들기 위한 준비물, 적당한 용량의 에스디카드, 전원을 위한 마이크로 유에스비, 인터넷을 위한 랜선, 그리고 유에스비 키보드와 마우스, 영상과 음성 출력을 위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준비물은 참 간단하죠. 이제 에스디 메모리에 오에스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설치할 수 있는 종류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이 중에 저는 라즈비엠씨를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라즈비엠씨는 엑스비엠씨의 한 종류로 윈도우의 미디어 센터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요 밑에 링크로. 이제 자신이 사용하는 피씨에 리더기를 연결하고 에스디 메모리를 삽입하세요. 라즈비엠씨를 설치하기 위해서 아래 사이트에서 파일 하나만 다운받으세요.
그리고 방금 다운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고 setup 파일을 실행해주세요. 보기와 같은 창이 나오는데요. 가볍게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설치 화면에서 에스디 메모리가 삽입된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라이센스 동의 항목도 체크. 마지막으로 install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잠시 후 설치 완료! 아주 간단하죠? 자, 기본 준비 과정은 끝났는데요. 이제 이 에스디 메모리를 라즈베리파이에 연결합니다. 키보드, 마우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연결하고 그리고 꼭 랜선을 연결해서 인터넷이 가능한 상태에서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유에스비 전원을 연결만 해주면 부팅이 됩니다. 떨리는 순간 화, 화면이 나옵니다. 뭔가 있어 보이네요. 이제 언어 선택 화면이 나올 때까지 느긋하게 기다려주세요. 언어 설정 화면이 나왔다면 한국어로 선택해주시면 재부팅 후 한국어로 체인지! 영화 감상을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유에스비 메모리에 영화를 넣으시고 라즈베리파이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해주세요. 이제 비디오를 선택하고 파일에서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선택, 목록에서 보고 싶은 영화를 재생하시면 됩니다. 두근두근 잘 나옵니다.
Oh my God.
그럼 네가 전국 사십오만 등을 했단 거냐? 알겠습니다. 아, 삼촌, 종석이가 이 학년 모의고사 같이 봤.
이런 재주가 있다더니. B는 이쁘네. 엄마 얼른 해봐. 그래. 우리 아들이 사준 거 내가 당장 해봐야지.
엠케이브이, 에이브이아이, 엠피포 파일 모두 잘 재생되네요.
Why are you helping him? He takes his prisoner and now he's our friend.
자막 역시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These woods aren't safe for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이라 모니터를 통해서 소리도 잘 나오고요.
Your sister's waiting for you.
그리고 가장 궁금했던 천팔십 피 고해상도 영상도 재생이 잘 됩니다. 뚝뚝 끊길 줄 알았는데 말이죠. 재생 중 메뉴를 조작할 때 끊기는 현상이 발생하곤 했지만 이 정도면 제 기준에선 대만족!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이 제품의 활용은 정말 무궁무진했습니다. 우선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미디어 재생도 가능했고 나스 활용부터 덜덜덜. 하지만 그 방법은 다소 어려워 보이네요. 우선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좀 어렵네요. 저한테 직접 도움 주실 분 어디 안 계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도움의 손길 기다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